열심히 야근을 하는 척. 인터넷 기사나 보고 있는 나는 1년차 직장인 김지은. 평범한 내 이름처럼 아주 평범하게 살고 있어.
<laughs> 다들 배 안 고파?
<laughs> 아, 팀장님 배고프세요? 아까 저녁도 드셨잖아요?
<laughs> 아유, 일을 너무 열심히 했더니 치킨이 막 땡기네.
치킨.
<laughs> 아유, 정리해야겠다.
아, 팀장 새끼.
팀장님, 저도 약속이.
아, 치킨집은 역시 무가 맛있어요.
야, 가야지.
아, 진짜. 아유, 진짜 짜증나.
자그마한 내 월급 참 귀엽구나. 괜찮아, 김지은. 사고 싶었던 자켓 포기하면 되지 뭐.
안녕하세요. 오늘 2시에 예약하신 김혜연 손님 맞으세요?
저 1시에 예약했는데.
아, 저 죄송한데 지금 오늘 2시에 예약된 손님이 계셔서요.
네? 저도 예약했다니까요?
그게 1시 하신 거라 지금은 2시고 2시에 또 다른 예약 손님이 계셔서요. 손님을 해드리면 2시에 예약된 손님을 받을 수가 없어서요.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내가 여기 다시 오나 봐라.
24살. 우리의 첫 사회는 화나고 억울한 일 투성이고.
맞다. 오늘 토익 점수 발표지. 아, 이번에 진짜 900점 넘을 줄 알았는데. 엄마한테 토익 응시비 또 어떻게 달라고 그래. 주말에만 알바할까?
취업 준비만으로도 벅찬 이 시기에 오직 취업 준비만 할 순 없는 상황이고.
예진, 웬주가 오늘 7시 반까지 오래.
내가 빡세게 공부하고 시간 맞춰서 갈게.
밥 먹고 공부하는 거냐?
아, 그럼 당연하지. 야, 나 일단 지금 빨리 뛰어야겠다. 야, 내가 좀 이따 전화할게. 어?
밥 먹는 시간도 쪼개가며 뛰어야 하는 그런 찬란하지 않은 24살이다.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저 처음 출근한 김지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뭐야?
아, 오늘 하루 진짜 길다. 빨리 가서 씻고 자야지. 아, 오늘은 정말 최악의 날임에 틀림없다. 빨리 집에 가자.
잠시만요.
문이 열립니다.
어?
올라갑니다.
지은 씨.
문이 닫힙니다. 우진 씨가 여기 왜?
아, 저 주말에 이사 왔는데.
헉, 여기 사세요?
지은 씨도 여기 사세요?
<laughs> 네. 아, 진짜 신기하다.
그러게요.
음.
지은 씨, 저 집 앞에서 간단하게 맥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나올래요?
맥주요?
나와요. 친해져요, 우리.
언제부터 네가 남자로 보여. 어느새 얼굴이 화끈거리고. Fall in love, fall in love, fall in love. 네가 내게 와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저기 골목길 쪽에 떡볶이 집인데 그게 진짜 진짜 맛있고, 그리고 그 우진 씨 볼링 좋아해요? 그 사거리 쪽에 그 신호 볼링장이라고 있는데 거기 24시간이에요.
지은 씨 볼링도 좋아해요?
네, 좋아하는데 거기는 한 번도 못 가봤어요. 동네 친구가 없어서.
그럼 다음에 저랑 같이 갈래요?
네, 좋아요.
지은 씨랑 같은 동네 사니까 좋네요.
헤어지기 싫어져. 좀 더 같이 있고 싶어 난 그래. Yeah. Fall in love, fall in love, fall in love. 네가 날 안아준다면. Fall in love, fall in love, fall in love. 네가 내게 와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 무엇도 필요 없어.
내 앞에선 아무것도 하지 못해 도도하다.
냉 온찜질팩에 따뜻한 물을 부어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참고해.
꽉 끼는 스키니나 레깅스보다는 혈액순환이 잘 되는 이렇게 통 큰 바지가 좋아. 예민해진 그 기간에 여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게 바로 초콜릿. 초콜릿, 커피, 콜라 등 카페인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생리통을 더 악화시킬 수 있으니 며칠만 참자. 오늘도 마법 때문에 고생하고 있을 내 친구들, 내가 가르쳐준 팁 따라해보고 힘내자. 편의점에서 파는 호떡 믹스를 사용해서 이렇게 호떡을 만들고 위에 아이스크림만 이렇게 올려주면 인스타 각인 맥주 안주 완성! 달아서 맥주 안주로 딱이야. 종이컵에 옥수수 통조림을 넣고 마요네즈를 이렇게 넣어서 잘 섞은 다음 모짜렐라 치즈나 스트링 치즈로 위를 덮어주면 돼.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2분을 데워주면 존맛탱 맥주 안주가 완성이 된다. 하지만 역시 시켜먹는 치킨이 최고지.
힘들게 알바한 돈 여행으로 다 탕진하는 게 아깝다고? 전혀 아깝지 않아. 회사 취직하면 여행 갈 시간 완전 없대. 그러니까 미리 나가서 더 넓은 세계를 즐기고 오라고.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상대방의 가치를 현실적이고 경제적인 관점으로 판단하게 돼버린대. 그러니까 우리 지금 당장 재지 말고 따지지 말고 마음으로 사랑하자.
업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삶의 활력소를 찾는 데에는 취미생활만큼 좋은 게 없잖아. 나에게 딱 맞는 취미생활을 빨리 찾아서 즐기자.
아이, 몰라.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막 살아. 응?